할렐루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페이스북 그리고 사이버 친구님들, 예, 오늘은 예, 강남에 있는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예, 예수님 복음을 전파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문안 인사 올려드립니다. All over the world, my Facebook and cyber friends. Today I would like to greeting in Jesus' name in Gangnam 예, High 예, Bus Station, 아, Express Bus Station. 예, 에, 오늘은 예, 산으로 기도 산행 대신에 어, 강남역 예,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열심히 전도하시는 예, 우리 전도하시는 예, 목사님을 어, 오늘 만나고 어, 또한 예, 예, 그 목사님이 열심히 전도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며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예, 인사 올려드립니다. 어, 지금 조금 전에 보이다시피 예, 이 예수님 예, 천국 예, 플랜카드를 보셨죠? 어, Jesus Heaven, 예, 이 플랜카드를 대형 플랜카드를 세 개를 여기 도로변에 예, 예, 부착하시고 어, 지금 열심으로 어, 전도를 하고 계십니다. 예, 여기 지금 두 번째 플랜카드가 보이고 어, 제가 지금 예, 십이 초가 남았는데 예, 예, 우리 전도하시는 예, 우리 목사님, 예, 할렐루야. 목사님 수고 많습니다. 이거 매일같이 이렇게 여기서 전도를 하시나요?
예, 예.
예, 지금 여기 예, 저기 보니까는 고속버스 터미널 요 강남 어, 사람들이 많이 왕래가 하는 곳인데 지금 전도하신 지 몇 년 되셨나요?
뭐 전도는 중삼 때부터 해요.
<laughs> 중삼 때부터.
예.
아, 대단하십니다. 그 강남역에 나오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
한 일 년 반 정도.
아, 일 년 반요.
네.
아, 여름이나 겨울이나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저렇게 큰 대형, 예, Jesus Heaven, 예, 예수 천국 불신지옥 큰 플랜카드를 세 개를 이렇게 걸어 놓으시고 이렇게 전도를 하시는군요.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자, 저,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에, 제가 찬송 먼저 하고서요.
예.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호 승리하리라. Glory glory 할렐루야. Glory glory 할렐루야.
Glory, glory, hallelujah, hallelujah. What can wash away my sin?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What can make me whole again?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Oh, precious is the flow that makes me white as snow. No other fount I know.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님 피밖에 없네. 예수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피밖에 없네.
목사님, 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시나요?
뭐 아침 예, 아침을 대개 에, 다섯 시, 여섯 시면 먹고, 어, 그러고 어, 기도하고 그러고서 여기 나와서 어, 계속 이렇게 에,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영어로 Jesus Heaven, No Jesus Hell.
일찍 오면? 아, 아주요. 예. 예.
그래서 어, 야수 천국 불신지옥을 어, 이제 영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이렇게 써놓고 어, 이렇게 또 전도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예. 예. 할렐루야.
아, 그리고 어, 이제 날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매일 나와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요.
아, 매일요? 예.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이 천국이지 그 좋은 천국이 어떻게 혼자 갑니까?
아멘.
예? 말이 천국이지 그 좋은 천국이 어떻게 혼자 가냐고요.
예.
그리고 말이 지옥이지 그 지옥에 어떻게 그 가는 걸 놔두고 그냥 살, 살아요.
예. 할렐루야. 아멘.
지옥 가는데 그거 정말 말이 지옥이지 거기 갈 걸 훤히 알면, 아, 우리는 알고 깨닫지만은, 깨달았지만은, 안, 뭐, 모르는, 다른 사람들은 그걸 모르잖아요.
맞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분들은 몰라서 그러지만은, 아는 우리는 안전할 수가 없잖아요.
아멘. 그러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전도복 입고 모자 십자가 모자가 쓰고 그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고 아무 데서나 사람 만나면 예수님부터 믿나 안 믿나 점검해야 되고, 믿으면 성령님이 충만해서 전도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그거 봐줘야 됩니다.
예. 아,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님이 충만해야 사도행전의 사건이 이루어지고 살아있는 바울같이 베드로같이 선지자들과 사도들같이 예수님 자랑하시는 힘과 능력이 땅까지 예수님의 증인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우리 서울역 강장 감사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우리 장방석 목사님, 예, 장반석 목사님. 예, 저, 어디에서 큰 목회를 하셨다 그랬죠?
어, 뭐 큰 목회는 아니고 그냥 예,
가, 어, 강북이라 그랬나요? 예, 거기서 목회를 얼마나 하셨어요?
어, 이십오 년 예,
어, 이십오 년을 하시고, 또, 어, 후임자에게 물려주시고, 어, 또 미국 가셨어요?
예, 그러고서 미국, 예, 미국 가서 한 이십여 년 가까이 하고서, 예,
어, 미국에서 몇 년 하셨어요? 아, 미국에서 이십여 년간 하셨고, 한국에 돌아오신 지는 몇 년 되셨나요?
이제 일 년 반, 예, 예, 예.
아, 일 년 반 돌아오자마자 여기서 전도를 하셨군요.
하나님이 나보고서 내가 한국에 가서 어디서 전도할까요 하는데 하나님께서 아직 서울 고속터미널 딱 찍어주시더라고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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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연세는요?
이제 일흔여섯.
아, 나이가 일흔여섯인데, 야, 그런데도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도를 하시는 우리 목사님, 예, 하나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앞으로 건강하시고 더욱더 많은 전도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저 우리 터미널, 세계 터미널 선교회, 예, 여기도 예, 저기 반포 쇼핑타운 사 동에 삼백십칠 호에 우리 조행래, 아, 조, 어, 행, 예, 조 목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세계 터미널 선교회도 지금 근 사십여 년 가까이 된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어, 열심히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저기, 아, 저 건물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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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 보이는 건물이군요. 예, 예, 예. 어, 어, 예, 감사합니다.
많이들 나오셔서 같이들 일합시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건강하시고 열심히 전도 부탁드립니다.
예.
예.